오늘 하루 동안 과일 가게에 있던 칠분의 사를 팔았더니 복숭아에 열 남았습니다. 팔렸습니다가 아니라 남았었대. 만약 열다섯 상자가 팔렸다 그러면은 그게 사분의 칠이니까 어, 본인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 됐어요. 이해되는데? 근데 지금 뭐라고 나왔어? 어, 남았다 그랬어. 남았다고. 그러면 여기서 칠분의 사가 팔렸으니까 얼마 남았다는 거야?
열다섯 상자가 남았던
그러니까 열다섯 상자 분수로 따지면 칠분의 사가 전체에서 팔려버렸어. 얼마가 남았어? 복숭아의 칠분의 사가 팔렸다. 이걸 해석을 해야 돼요. 이제 전체에서 하루 동안 가게에 있던 과일, 복숭아의 칠분의 사가 팔렸다. 남은 건 얼마야?
남은
남은 건 몇 분의 몇일까? 어, 전체가 이제 복숭아가 이렇게 복숭아를 칠, 칠로 나눴나 봐. 셋, 넷, 다, 여, 일곱 개. 거기서 얼마가 팔렸다?
음,
칠분의 사가 이거 팔려버렸어. 그럼 얼마가 남았다고?
칠분의 삼.
그래. 그래서 전체의 칠분의 삼이 남았는데 얘가 얼마라고? 열다섯 상자라고. 그럼 전체는 열다섯 상자 나누기 얘가 넘어가니까 칠분의 삼. 음, 십오 곱하기 삼분의 칠. 삼십오 상자가 이렇게 정답이 나온다는 거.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은 팔았더니 남았다가 돼버렸어. 이가 되는데 칠분의 사를 팔았더니 열다섯 상자 남았다. 더 어렵게 식을 잡을 수 있지만 그렇게 잡지 말고 칠분의 삼이 남았구나. 아, 칠분의 삼이 열다섯 상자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이해되지?